안녕하세요. 갤럭시게이밍입니다. 매번 보이는 선수들만 보이는 대장 선수들에 지치신 분들을 위해 가볍게 사고팔기 가능한 저렴한 가성비 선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시간은 윙어를 소개해드릴 텐데 현재 윙어들은 대부분 유저분들께서 페리시치, 손흥민, 그나브리, 네이마르, 네드베드로 고착화된 상태입니다. 현재 사용되는 윙어들의 사용 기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MC 시즌 은카 브아슈치코프스키입니다. 우선 피파 인벤 커뮤니티의 평을 보면 시즌 관계없이 무난하다, 쓸만하다, 의외로 좋다는 평이 많이 보였습니다. 브아슈치코프스키 가격은 2억 중반대 가격으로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사용할 만한 시즌은 베테랑 시즌과 MC 시즌이 있습니다. 능력치 자체로는 베테랑 시즌이 조금 더 좋으나 팀케미에 맞춰 사용하시면 됩니다. 드리블이 상당히 좋아 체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속력이 빨라 상대방 풀백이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도 종종 보이며 상대 수비의 어깨가 앞에 있지 않는 이상 버티는 모습도 자주 나옵니다. 드리블을 활용하여 크랙형 윙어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크로스는 수치는 높지만 커브가 낮아 휘어 들어가기보단 직선적인 느낌의 크로스 궤적입니다. 주발로 하는 슈팅들 대부분은 괜찮은 편입니다. D슛은 주발, 약발 가릴 것 없이 괜찮은 편이고 감아차기 같은 경우는 이상하리만큼 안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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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수치만큼의 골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슛파워는 비교적 평범하며 드리븐 슛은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 편입니다.
오늘 시간은 가성비 윙어 MC 시즌 브아슈치코프스키를 알아보았습니다. 낮은 구단 가치의 유저분들께선 주전으로 사용 가능할 정도의 성능이 나오며 후보로도 사용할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니 부담 없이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